날 인도하시 바르시는 주님 골짜기 두려움 없네. 선한 목자 오 나의 목자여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. 머리에 바르시는 주님. 아, 이게 아니다. 몸이시니 선한 목자 오 나의 목자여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. 나의 몸이시니 선한 목자 오 나의 목자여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소서. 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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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, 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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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.
오늘은 거의 한 8년 만인가 촬영을 나갑니다. 그동안 잊어버렸던 카메라 다시 들고 사진 촬영하려고 어제 비 오고 오늘 또 호우 쏟아진다는 일기예보는 있었지만 비가 쏟아진지 말든지 관계없이 우산 들고 나왔습니다. 등에는 카메라 등 짊어지고 가까운 충신교회로 새벽기도 마치고 지금 나왔습니다. 오늘만큼은 좀 머리 아픈 생각들 하지 말고 그냥 하나님과 행복하고 기뻐하는 하루가 되도록, 그런 하루 되도록 그렇게 좀 머리 좀 쉬겠습니다. 이제 내 생활에 조금 뭔가 변화가 올 것 같습니다. 새벽 기도도 좀 이제 좀 어떻게 지혜롭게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 너무 몸을 생각하지 않고 몸에 좀 너무 무리를 한 것 같아서 좀 생활 패턴을 좀 바꿔보려고 합니다. 이제 다음 주 25일이면 제가 다니는 교회에서 찬양제를 하게 됩니다. 그나고 지나고 나면 다음 달 11월 18일 날은 아들하고 아들한테 교육받으러 베트남 방문 가는데 가서 싸우려고 각오를 하고 있었지만은 가기도 전에 어제 이미 싸웠습니다. 또
지금 응암순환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
그 자세한 얘기는 좀 드리기가 그렇고 지금 열차가 오니까 열차 타겠습니다.
Is approaching.
아무튼 새벽 나그네 이러고 삽니다. 여러분 좋은 일들 있으세요. 할렐루야. 예수님이 주시는 축복 받으세요. 이 화면을 본 모든 분들의.